자, 10번 문제는 연속 확률 변수가 나오고요. 확률 밀도 함수죠. 이 그림 나오면 확률에서는 밀도 함수다 라고 알 수 있는데, 자, 이런 그림과 같을 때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거 확률을 구하라는 거예요. 즉 x가 0에서 2까지죠. 0에서 2까지 요 그림이 나오는데 확률은 항상 초등학교 교과서 나오죠. 전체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1이 됩니다. 그렇죠? 확률이. 그러니까 이 넓이가 1이다 이거지. 1일 때 3분의 1에서 a까지, 3분의 1에서 a까지 요 넓이는 얼마가 되겠는가 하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. 예. 그럼 전체 넓이를 알아야 되겠죠. 요 a를 알려면은. 자, 이거는 무슨 모양? 초등학교 배운 사다리꼴 모양이잖아요. 요거. 요 길이, 이 길이 알고 높이 알잖아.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? a-3분의 1이 되는 거죠. 여기서 빼는 거니까. 또 밑변은 2가 되는 거고 높이는 4분의 3. 그럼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a-3분의 1, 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2가 되겠죠. 곱하기 높이 4분의 3. 나누기는 곱하기 2분의 1 해도죠. 이 값이 넓이가 얼마다? 항상 1이 나온다. 그럼 A가 구할 수가 있죠. 요 계산해 보면, 자, A 플러스 3분의 5가 되겠죠. 요거 곱하기 2, 4, 8분의 3. 요 값이 1이다. 3분의 8 곱하면 없어지고 이게 되겠죠. 즉 a 플러스 3분의 5가 3분의 8이 되는 거죠. 그럼 a는 얼마가 될까요? 3분의 8에서 3분의 5를 빼면 3분의 3이 되죠. 3분의 3이니까 a는 그냥 1이 되는 거네. 1. 예. 요 길이가 얼마다? 야, 요 a가 1이다라는 얘기지. 1. 그럼 요 길이 나왔네. 어떻게 돼? 요 위에 길이. 요 길이 1에서 3분의 2 빼면 되잖아. 그러면 3분의 2가 되잖아. 그치? 요 길이가. 높이는 4분의 3. 그럼 넓이 간단하죠. 4분의 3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약분 이렇게 해버리면 4분의 2니까 답은 2분의 1. 그래서 이 확률은 2분의 1이다. 이렇게 답이 그냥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이 사다리꼴 넓이, 뭐 직사각형 넓이 이 정도만 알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야. 왜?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면은 충분히 풀 수가 있는 문제다라는 겁니다. 이게 됐죠?